안녕하세요. 설명충입니다. 히스이컵이 시작되었습니다. 히스이컵 사기 포켓몬 알려드리고 많이 나오는 순위와 실시간 인기덱까지 한 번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히스이지방 포켓몬은 다 참전이 가능하고요. 밴당한 포켓몬은 없습니다. 평소에 슈퍼리그에 나오지 않던 사기 포켓몬만 알려드릴게요. 물땅 타입은 약점이 풀 하나라 언제나 인기가 많은데요. 대짱이랑 누오는 못 나오지만 히스이컵에는 깝질물을 진화시킨 트리토돈이 있습니다. 진흙 뿌리기, 누르기, 대지의 힘을 써서 기술도 나쁘지 않습니다. 특별컵마다 빠지지 않는 도깨굴은 격투 포켓몬이지만 독을 가지고 있어서 페어리가 나올까봐 덜덜 떨지 않아도 되는데요. 바리톱스가 히스이컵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카운터와 진흙폭탄으로 지겨운 바리톱스를 쳐낼 수 있습니다. 실시간 인기덱 최고 인기 포켓몬으로는 도깨굴, 눈여아, 트리토돈, 바리톱스가 제일 인기가 많고요. 거기에 글라이온, 둥실라이드, 크레세리아, 엘레이드, 드래피온, 루카리오, 엠페르트 등을 넣었습니다. 엘레이드는 애교 부리기를 씁니다. 베스트 인기덱은 포켓몬 세 개 다 합쳐서 약점이 딱 두 개 있는 덱인데요. 확률상 유리하긴 하겠네요. 바로 트리토돈, 스컹탱크, 드래피온입니다. 트리토돈은 약점이 풀뿐이고 스컹탱크, 드래피온은 알러라 질뻑이 스타일, 독악이라서 약점이 땅뿐입니다. 실시간 인기덱 더 보시겠습니다. 이 위는 하이드로 캐논을 쓰는 엠페르트와 눈여아 트리토돈이고요. 삼 위는 둥실라이드와 투 격투를 쓴 도깨굴 루카리오입니다. 투 격투에 눈여아를 넣은 덱도 있고요. 트리토돈 엠페르트 투 물에 눈여아를 넣기도 합니다. 먹고자와 크레세리아 그리고 트리토돈도 있네요. 둥실라이드, 엠페르트, 도깨굴도 있고요. 눈여아, 바리톱스, 도깨굴 이렇게 에이비씨 타입도 있고요. 눈여아, 트리토돈, 도깨굴 에이비씨 타입도 있습니다. 베스트 인기 덱에서 취향껏 그림자를 뺄 수도 있고요. 눈여아, 크레세리아, 도깨굴 에이비씨 타입, 바리톱스, 도깨굴, 눈여아 에이비씨 타입도 있습니다. 제 채널에 특별컵이 다 있으니까요. 구독해 놓으셨다가 특별컵 하실 때 제 채널에 오셔서 덱짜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